어떻게 팀 할까요? 이렇게 셋, 셋, 셋 이렇게 나눌까?
아, 지금 온 순서대로?
오, 우리 팀 좋은데?
좋아요.
할 수 있죠?
오케이. 팀 좋은데?
우리 셋? 좋아.
외국인지.
근데 여기서
그럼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안 맞는데?
파이팅!
안 맞네. 하나, 둘, 셋. 파이팅!
우리 안 맞네? 그럼 어떤 팀 먼저 하실래요?
예쁜 팀, 예쁜 팀.
우리다.
우리다.
그래요, 해요. <laughs> 아, 이쪽 팀.
예쁜 팀 먼저?
<laughs>
저희 먼저 할까요? 네.
잠자는 고양이? 비슷한데? 지각한 고양이.
비슷한데?
늦잠 자는 고양이?
헐, 왜 이렇게 13초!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맞춰? 안 되지, 안 되지.
벌칙을 보고 싶으시면은 늦게 맞추셔도 돼요.
아, 이제 얘기하면 어떡해요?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
다음. 뭘까나? 맞추지 마요. 이번에 맞추지 맙시다.
이게 어떡해?
바꿔주세요.
아, 이거 다 노린 건데. <laughs> 노린 건데. 노린 건데. 우리는 빨리 맞춰줄 거죠? 오케이.
무슨 단어인 줄 알았어.
나도 단어인 줄 알았어.
어렵죠, 어렵죠, 어렵죠? 어렵지, 어렵지?
준비됐나요? 뭘까나. 하나, 둘, 셋.
아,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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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뭐야?
아니, 너
6초!
대박이다.
헐.
이거지, 이거지.
벌칙하겠다.
와.
우리 차례야? 할 수 있죠? 저희 3초 갑니다. 3초. 3초 갑니다. Kep1er 화이팅!
제발 맞춰.
혹시 팅 언니 애교 보고 싶은 사람? 완전 보고 싶다! 어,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눈치 챙겨, 눈치 챙겨. 알지, 알지?
팅 언니 파네.
나만 아니면 돼.
아니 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여러분 DAYEON 언니랑 채연 언니 애교 들어봐야죠.
아, 안 들리는데 안 들린대.
들어봐야지, 들어봐야지.
김다연, 아,
내가 애교하는 거 재미없잖아요.
재미없어. 거기서 뭐해? 왜 나만 두고 거기 가요?
아니야, 재미없어.
그 샤오팅의 스포츠 댄스 여기서 보면 얼마나 멋있을까. 아, 저번에 해서.
자, 또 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 마이크를 잡은 YOUNGEUN. 히즈의 애교.
근데 언제 준비돼요? 준비됐네요. 됐어요?
준비됐나요?
시작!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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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첫 번째가 안 좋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YUJIN이 언니와 채연이 언니와 DAYEON 언니가 벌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가 안 좋네.
그렇군.
오케이. 빵이야.
오케이, 알겠어.
어떤 거 할까요?
어떤 거 보고 싶어요, 여러분?
춤도
아, 귀여워서 미안해.
귀여워서
그러면 그 노래는 케플리안이 불러주는 거예요? <laughs> 노래는 케플리안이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가 불러줘.
아, 좋다.
일본어잖아.
일본어잖아.
可愛くてごめん.
그거 해주면 돼요.
5,
자, 아, 잠시만.
같이 불러줄.
맞아?
자, 할게요.
자, 1, 2, 1, 2, 3, 4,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
チュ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可愛くてごめん。아이 쭈 아쭈 작가다 Kep1er. Kep1er 만족했나요? 오, 만족했어요.
한 번 더. 오케이. 5, 6, 7, 8. 可愛くてごめん. 나나나 나나나나 ごめん. 잘한다.
진짜 벌칙이다. 진짜 벌칙이다.
귀여워.
좋아요.
죄송해요, 귀여워서.
미안해요.
아이고.
어머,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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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다음 게임이 있어요, 여러분.
자, 다음 게임을 해야 돼요, 여러분.
다음 게임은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정한 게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laughs> 사실 저도 까먹었는데 팬분들과 같이 같은 걸 네.
케플러가 생각한 가위바위보 중에 여러분이랑 똑같은 걸 내면 돼요. 여러분이 똑같은 걸 내는 사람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긴 사람이 아니에요. 알겠죠?
끝까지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내셔야 돼요.
알겠죠? 알겠죠? 우리 기억한 거 있죠?
나 기억이 안 나.
아이, 아이. 아이. 오케이. 자, 그러면 손 들고, 손 들고. 이거 거짓말 치면 다 보여요. 이거 뒤에 카메라 다 찍히고 있어요, 여러분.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내가 지켜보겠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가위.
가위 낸 사람, 가위 낸 사람, 바꾸는 사람 다 보인다.
가위 낸
가위 낸 사람, 가위 낸 사람. 오케이, 오케이. 이긴 사람 아니에요. 가위 낸 사람, 비긴 사람이에요. 자,
가위 낸 사람.
안 내면 에이.
에이.
그렇게
재밌는 사람들이네.
너무 많아.
에헤이.
자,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오, 좋아. 나 못 맞췄어.
오.
몇 명 남았어요, 지금?
많이 남았는데?
하나, 둘, 셋.
많이 남았어요.
서서히 올리면 안 돼요.
한 번 더 할까요?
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오케이. 자, 마지막, 마지막.
우리 안 정했어, 아직. 세 개만 정했어.
마지막 뭐 할래요?
이렇게 많이 남을 줄 몰랐지.
뭔데, 뭔데? 진짜 재미없어.
하치했어.
뭐 할까?
지금 11분이 남으셨거든요. 그 11분 한 번만 일어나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일어납시다.
그래요.
공정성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케플러는 공정성이 있어야 돼요.
일어나.
제대로 보기 위한.
11분 맞나요?
오, 감사합니다. 오, 뭐야.
좋아요. 자, 9명 남을 때까지 할 거예요. 자, 여기서 2명만 탈락하게 될 거예요. 아마도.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많이 탈락했는데? 보자기 낸 사람, 보자기 낸 사람.
몇 명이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4명.
네 분. 그러면
4명 일단 빠지.
이 네 분 일단 빠지시고.
축하드립니다.
처음부터 다시.
축하드립니다. 네 분.
아까 네 분.
네 분 축하드려요.
처음부터 다시 하죠. 처음부터 다시. 자, 5명 뽑을 거예요, 이제. 자, 뭐 할까, 우리?
우리 한 4개 정도 정하자.
뭐 할까? 4개, 4개. 기다려봐요, 여러분. 자,
정해주세요, 정해주세요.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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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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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냥 한 명이 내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공평하게 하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
오, 많이 사라졌는데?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어, 뭐야? 왜 뭐가 뭐야?
오, 있어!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있어, 있어.
두 분. 자, 찌, 찌, 손.
일어나 주시겠어요?
일어나시겠어요?
두 분.
한 명이야?
축하해요.
두 분이야.
그러면 이제 6명 되신 거 아닌가요?
두 분이야, 두 분이야, 두 분.
그러니까 아까 4명이랑. 근데 이거 이긴 사람 뭐예요?
이제 남은 3명이 남았어요.
선물! 오. 무슨 선물이죠?
자, 세 분 이제
세 분이 남으셨어.
아까 했던 거. 자, 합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자기. 자, 몇 명 남았어요? 볼까요? 이게 있어요?
이게 없나?
아, 그러면. 아, 근데 그러면.
알고 있어.
어떻게 그럼?
몇 번까지야?
럭키 세븐.
아!
잘 생각했어요. 자.
자, 이렇게 9명이 다 뽑혔습니다. 9명의 선물은 아, 이렇게 순서구나. 알려준 사람 안 한다 했잖아요. 왜 알려줬어?
<laughs>
아,
뭐야요? 사인 없어?
저희가 조금 이따 여기다 뒤에 사인을 해드릴 건데 이따가 다 한 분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예. 잘 나왔다. 좀. 오.
저번 미팬 때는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앉았을 때 안 보였었는데 지금은 잘 보이죠, 여러분?
맞아.
맞아요.
역광?
예. 카메라 잘 나와요?
역광.
나오긴 해요.
그럼.
나온다고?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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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weet.
네. 오늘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곧 사녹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녹해야 돼, 사녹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무대 해야 돼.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케플리안이랑 같이 인사하자.
아, 같이?
아, 같이.
이거 아시죠?
사녹 열심히 해야 되니까.
1, 2, 3, 4.
Get your eye, get your mind.
아,
아, 좋다.
그래요. 릴스?
릴스 길이 같이 해도 돼요? 할 수 있죠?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사진만 찍을까요?
사진 다 단사 찍고 길이 찍고 인사합시다.
네. 준비를 해야 돼서. 사진 찍자.
이쪽으로 오세요. 가자. 고양이 포즈? 고양이? 고양이 오케이.
야잉.
갈게요.
아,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Kep1er 기디. 하나, 둘, 셋. 네.
기디가 뭐야 누구야? 기디가 뭐야 누구야?
기디가 뭐야?
기디 귀 뒤에 귀걸이. 귀 뒤에 그거.
와.
맞아다.
와.
재밌는 거 맞죠?
와. 우리 그럼 이제 나중에 무대에서 봐요, 우리.
네.
사녹 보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your eye, get your mind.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케플러였습니다.
안녕.
안녕. 이따 봐요.
고마워.
사랑해. 이따 봐요. 이따가 이렇게 소리 질러줘야 돼요. 알죠? 이따가 더 크게.
가자.
안녕.
바이바이.